잘 잤어? 잼잼이 잘 잤어? 잼잼. 잼잼이 엄마는 여기 Lotto 엄마가 네 엄마인데 완전 개껌딱지같이 붙어가지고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어? 개껌딱지가 돼가지고 어떡할 거야. 네가 사람이지 꼭 이게 어? 엄마 올려다보고 있는 거 봐. 응? 엄마 올려다보고 있어? 어? 엄마하고 눈 마주치고 이렇게 올려다보고 있어. 그랬어. 엄마 개껌딱지. 잘 잤어? 응? 그랬어. 오구오구오구. 여기 봐, 여기 봐. 우리 Lotto가 미혼 7살이라 요즘 미혼짓만 해요, 아주. 어? 엄마의 손도 못 대게 으르렁대고. 그랬지? 어? 엄마 손가락도 물고. 엄마가 그렇게 이뻐하는데 뭐가 불만이야, 뭐가. 어? 빠방도 태워주고. <laughs> 빠방 소리에 그냥. 빠방만 좋아하고. 응? 언니 사무실에도 가고. 다 안 데려가는데 우리 Lotto만 데려가잖아, 엄마가. 근데 왜 뭐가 불만이야, 뭐가? 응? 개춘기야, 사춘기야? 엄마 봐, 어디 내려갈라 그래. 엄마랑 얘기 좀 해.
아이고, 또. 엄마랑 얘기 좀 해. 오늘 얘기 좀 해. 응? 우리 Lotto 왜 그러는 거야? 로또야, 눈만 뜨면 짜증나? 애기들 때문에. 애기들이 엄마 아빠 사랑 다 뺏어간 것 같아. 아니야, 우리 로또가 제일 이뻐. 엄마는 우리 로또가 제일 이뻐요. 엄마 봐. 오늘 비가 와서 내일은 엄마랑 빠방 타고 사무실 갈까? <laughs> 내일은 사무실 가자. 언니가
했습니다. 네, 저희가 뛰는 게 많고, 네, 뭐 저희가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저희가 승리하니까 준비한 대로 충분히 저희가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네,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갈 수 있도록 잘 해보시고
로또야, 하나하고 노는 거야? 맞다라고 노는 거야? <laughs> 그래. 하나하고 놀아.
가지고 와서 일단은 협의를 하라고 이제 주문을 해주셨고, 또 다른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바꿀 수 있는
쌤이 또 핥아줘. 또
바꿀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유롭게
네네 못하게 해야지. 또 으르렁대기만 하고 못하게 해야지. 네네가 안 돼. 로또야, 다 놀았어? 벌써? 응? 하나하고 다 놀았어. 엄마 봐. 엄마 봐. 빠빠빠 엄마 봐. 하나. 하나. 하나 하나 하나.